안다니 여사하고 함께하는 안다니 극장 얼쑤!
안다니 여사님, 새해 복 많이 받으셨어요?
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지도 왔냐?
<laughs> 아, 뭘 자꾸 잘한다고 보시는 거예요?
아이고 잘한다 잘한다. 아이 그 밀라노 꼴찌다 영상. <laughs>
뭐, 에? 무슨 뭐요?
아이고 그 밀라노에서 하고 있는 동계 올림픽.
아, 지금 올림픽 하고 있어요?
어이 그 쇼트트랙 3000m 계주 봤냐? 아이고 잼나갖고 또 돌려보고 있다. 막판에 역전한 뒤 그렇게 잼나더란께. 심석희가 요 힘이 좋은 게 그 최민정이를 팍 밀어줘뿌려. 아 글드만 2위로 쫙 올라가뿔대. 근데 마지막이 히트여 히트. 길리 선수가 마지막 주자였단 말이다. 근데 쌩 하고 막 달려뿐디 어머 뒤 선수들 따라오도 못하더란 게.
아, 그 인터넷에서 람보르길리 람보르길리 하는 게, 아, 그 길리가 선수 이름이에요?
예, 길리. 아이고 근데 니 진짜 관심 없다.
아,
아이 슈퍼카처럼 빠르다고 붙여준 별명 아니냐. 1등으로 들어오면서 금메달을 헌데 아이고 대한민국 만세다. 이거 절로 나오더란께 <laughs> 겁나 시원하더라고.
뭐 저는 뭐 이번 동계올림픽 관심이 좀 안 생기더라고요. 뭐 제가 지역 뉴스는 다 파악하고 있는데 이건 잘 모르겠어요.
아이고 명절에 가족들하고 다 모여갖고 맛난 거 먹으면서 그 으쌰으쌰 잘한다 대한민국 요라고 응원하는 맛이 또 일품 아니냐. 근데 아이 요번 올림픽은 통 그런 맛이 안 나기는 해.
아, 진짜 왜 그럴까요? 아니, 이번 동계올림픽은 유난히 좀 더 조용한 것 같은데 저도 그렇고 이번만큼은 좀 관심이 안 간 거는 처음이에요.
예.
주변에도 어? 올림픽 했어? 이 반응이 좀 더 많은 것 같은데 시차가 안 맞아서 그런가?
이게 뭔가 그 시끌벅적한 그 기분이 없는 느낌이랄까. 그 이번에 올림픽 중계를 해준 데가 TV에서는 한 군데밖에 없던디. 그래서 그런가 경기 보는 것이 좀 참마 힘들더라고.
그런가 봐요. 그 TV에서 채널 한 군데서만 하고 있어가지고 원래는 채널만 돌리면 여기저기서 다 중계해주니까 이 골라보는 맛이 있었는데.
그니까 말이다. 그래갖고 요번에 첫 금메달 놓친 거 아니여. 중계를 안 해줘갖고.
에? 첫 금메달인데 실황으로 중계가 안 됐어요?
그래, 그 고등학생 최가온 선수 3차전에서 역전을 해불면서 금메달을 딴 건디 1, 2차전까지는 엎어져 버려갖고 성적이 부진했다더만.
헐.
그래갖고 그 인기 좋은 다른 종목으로 중계를 돌린 거 아니여. 에휴, 아깝게 됐지. 금메달 땄다고 자막으로만 속보 내주더라.
아니, 그 순간 보여주려고 중계하는 거 아니에요? 아니, 자막으로 볼 거면 그냥 뉴스 보지. 안 그래요? 아이, 중계하는 의미가 없네.
예?
어쩌다가 이렇게 독점 중계가 된 거예요?
그짝 방송사서 동하계 올림픽은 32년가정, 월드컵은 30년가정 이 중계권을 거금을 주고 확보를 했단 말이다.
아.
그것을 갖고 지상파 3사에다가 다시 팔아보려고 했는데 요 반발도 심하고 가격 조건이 딱 안 맞아뿐네. 그런 게 어쩌겠어. 혼자서 방송해야지.
아, 그런 거구나. 그래서 약간 홍보가 안 됐구나.
그 올림픽하고 월드컵하고 이런 것들은 국민들이 얼마나 관심이 높냐. 2010년인가 그 밴쿠버 때 그때도 그 S한사가 그 독점을 해보러 갖고 호되게 한 소리 들은 적이 있거든.
아, 네.
아이, 물론 그 어떤 방송사든 다 기업체께 돈이 엮여 있고 우리가 그 뭐 그 속까지는 알 수 없다마는 무엇보다 국민이 올림픽이나 월드컵 이런 거는 좀 쉽게 볼 수 있어야 되지 않겠냐?
아, 그럼요. 당연하죠. 이 방송사들끼리 갈등이 더 심해지는 거 아니에요, 이러다가? 아니, 법적으로 독점을 못하게 해야 되는 것 같은데. 돈만 내면 뭐 다 되는 세상인가?
에휴.
올림픽도 나중에는 돈 내고 보게 생겼어요.
아이고, 그러면 안 되지.
지금 유럽 축구가 그렇잖아요.
아무튼 간에 그 요렇게 서로 싸우는 것도 영 볼썽사납더라. 온 국민이 응원을 해야 하는 판에 말이여. 아이, 니는 그 올림픽이 언제까진가? 우리나라가 지금까지 메달을 몇 개 땄는지는 아냐?
아이, 몰라요, 사실.
아이고, <laughs> 아 23일에 끝난다 올림픽.
<laughs> 아유, 그래도 선수들 열심히 뛰고 있으니까.
아마 그래갖고 둘 둘 세 개 벌써 그 7개나 메달을 따불었어.
일정 보니까 좀 남은 경기들 꽤 있네요, 지금 보니까.
아이고, 저 정리 좀 해봐봐라. 에이, 우리라도 뭐가 남았는가 좀 알려줘야지.
볼게요. 이번 대회 남은 주요 종목 보면은 오늘 밤에 컬링 남녀 경기 있고요.
그거 재밌어, 재밌어.
스피드 스케이팅, 피겨 스케이팅 여자 싱글 프리, 또 프리스타일 스키랑 토요일 쇼트트랙 여자 1500m, 쇼트트랙 5000m 남자 계주. 기대되는데요, 이거?
아이고, 재밌겠다. 에이. 아이고, 뭐 남들이야 뭐 다들 그러지. 조용한 올림픽. 근데 뭐 우리가 시끄럽게 응원하면 안 되겠냐? 아, 그제?
아, 그럼요.
예. 우리 선수들 끝까지 다치지 말고 대한민국 빛내고 오시오.
대한민국.
짝짝짜짜짜. <laughs> 아이 참, 근데 진호야, 니 근데 그것은 아니야. 월드컵 좋아하지?
그럼요. 월드컵 좋아하죠.
이번 6월 달에 북중미 월드컵을 한디 그것도 독점 중계다이.
네? 에?